네, 오늘 이 시간 우리가 함께 나눌 하나님 말씀은 요한계시록 일 장 사 절에서부터 육 절까지 기록되어 있는 본문의 말씀입니다. 우리는 지난 시간의 말씀의 내용들을 통해서 오늘날 이 종말의 때를 살아가는 우리들에게 우리 하나님께서 베풀어 주신 가장 큰 은혜라고 할 수 있는 것은 이 땅에 바른 주의 몸으로서의 교회를 세우시고 또한 지키시고 보존하여 주심으로 과거 우리 신앙의 선배들이 들었던 그 바른 진리의 말씀을 수천 년이 지난 오늘날 이 시대 가운데서도 여전히 동일하게 선포하게 하시고 또한 우리에게 들려주시는 것이다라는 사실을 함께 나누었습니다. 그리고 그 들은 말씀을 그냥 그 마음 가운데 품고 그 마음 가운데 머물러 있게 하지 아니하시고 들은 말씀을 행할 수 있게 하시는 것 또한 복이라는 사실을 우리는 함께 생각해 보았던 것입니다. 그러니 하나님의 복이라고 하는 것은 그저 우리의 마음 가운데만 머무는 것이 아닌 그저 우리에게 심적이고 영적인 부분에서만 체감되어지는 것이 아닌 우리의 이 땅에서의 실제 행함을 통해 실제적으로 경험하고 또한 가시적으로 목도할 수 있는 매우 현실적이고 실제적인 은혜들이라는 사실 또한 함께 깨달을 수 있었던 것입니다. 그러니 우리가 이 시대 가운데 우리 하나님 앞에 가장 감사하며 살아야 되는 제목은 우리가 역사적 전통과 바른 교리에 입각하여 성경에 기록된 말씀을 해석하는 교회 공동체 가운데 속하게 하여 주신 것이다라는 사실을 깨달을 수 있어야지만 되는 것입니다. 그리고 그 듣게 하신 말씀을 행해야만 한다라고 하는, 반드시 우리의 행함을 통해 그 들은 말씀이 표출되어질 수밖에 없다라고 하는 그 가르침과 권면의 말씀들을 들려주심으로 우리에게 거룩한 부담을 주시고 그리하여 우리로 하여금 하나님께서 기록된 말씀 가운데 약속하신 그 모든 영적인 유익과 실제적인 복을 체험하고 누릴 수 있는, 만끽할 수 있는 그 은혜의 자리로 우리를 인도하여 가신다라는 것에 대하여 또한 확신하고 감사할 수 있어야지만 되는 것입니다. 그저 교회 안에서 잘했다라고 칭찬만 하는 것이 아니라 때로는 따갑게 권면하고 때로는 불편하게 여겨지는 말들을 듣게 하심으로 그와 같은 거룩한 부담과 불편한 마음들로 인하여서 듣게 하신 말씀대로 순종하는 삶을 살아갈 수 있게 하시는 것, 그것 또한 은혜라는 사실을 우리는 지난 시간의 말씀을 내용, 말씀의 내용을 통해서 발견할 수 있어야지만 되는 것입니다. 오늘 말씀은 요한 사도를 통해 기록해 하신 이 말씀의 내용이 누구를 향해, 누구를 위해 기록된 말씀인지와 또한 이 말씀을 선포하고 있는 그 주체가 누구인지를 분명하게 밝히고 있는 말씀이라고 할 수가 있습니다. 먼저 요한 사도는 이 글이 아시아에 있는 일곱 교회를 향한 편지라고 분명하게 밝히고 있습니다. 그리고 이 일곱 교회는 역사적으로 실제 했던 교회라는 사실을 우리는 오늘날 발견되어지는 소아시아 지역의 교회의 터를 통하여서 그리고 기록된 말씀과 여러 역사적인 문헌들을 통하여서 확인할 수 있는 것입니다. 그렇다면 이 편지의 말씀은 단지 당시 소아시아 지역에 존재했던 이 말씀들 가운데 언급되고 있는 그 일곱 교회만을 향한 하나님의 말씀이라고 할 수가 있겠습니까? 당시 소아시아, 소아시아 지역에는 이 계시록의 말씀 가운데 언급된 일곱 교회 외에도 골로새 교회, 드로아 교회 등 다른 수많은 교회들 또한 있었습니다. 그럼에도 불구하고 요한 사도가 이 회람형 서신이라고 할 수가 있는 여러 교회들이 돌려보라고 하는 목적과 의도에서 기록한 이 계시록의 말씀 가운데 단지 이 일곱 교회만을 특정하여 언급하고 있는 것은 분명한 의미와 의도가 담겨져 있는 것이라고 할 수 있는 것입니다. 그리고 그것은 우리가 자주 나누었던 바와 같이 성경에서의 칠이라고 하는 숫자가 의미하는 바와도 밀접한 관련을 맺고 있는 것입니다. 요한 사도는 당시 실제했던 소아시아 지역의 일곱 교회의 모습을 기록된 말씀 가운데 상세히 서술함으로써 이 일곱 교회 안에서 발견되어지는 모습들이 앞으로의 모든 시대 가운데 세워질 주의 몸된 교회 안에서 발견되어질 성도들의 모습인 것을, 교회의 모습인 것을 증거하고 있는 것이고, 그렇게 이 계시록에 기록된 말씀의 내용들은 단지 당시 소아시아 지역에 존재했던 일곱 교회만을 위한 말씀이 아닌 앞으로의 하나님의 구속 역사 가운데 이 땅에 세워질 모든 주의 몸된 교회 가운데 그 교회에 속한 성도들을 위한 하나님의 말씀인 것을 우리는 이 표현의 내용들을 통해 발견하고 깨달을 수 있어야지만 되는 것입니다. 그리고 둘째로 이 편지의 원 작성자가 누구인지를 사 절에서부터 오 절까지의 기록된 말씀을 통해 분명하게 밝히고 있습니다. 첫째로 전에도 계셨고 장차 오실 이라고 하는 표현은 성부 하나님을 의미하는 표현입니다. 요한 사도의 성부 하나님에 대한 이러한 표현은 출애굽기 삼 장 십사 절에 기록된 나는 스스로 있는 자니라 라고 하신 성부 하나님의 스스로에 대한 계시의 말씀에 대한 일종의 해석이라고 할 수가 있는 것입니다. 그리고 둘째로 이어지는 그의 보좌 앞에 있는 일곱 영이라고 하는 표현은 성령 하나님을 의미하는 표현인데, 이 일곱 영이라고 하는 표현은 스가랴 사 장 일 절에서부터 십사 절까지의 기록된 말씀에 근거한 성령 하나님에 대한 상징적인 묘사라고 할 수 있습니다. 요한 사도가 본문 말씀에서의 성령 하나님에 대한 묘사를 일곱 영으로 묘사하고 있는 것은 이 계시록의 말씀이 앞서 언급한 바와 같이 일 차적으로 소아시아 지역의 일곱 교회를 향한 말씀이라는 사실과 무관하지 않다라고 할 수 있습니다. 앞서 말씀드린 이 소아시아 지역의 일곱 교회라고 하는 표현이 담고 있는 의미와도 무관하지 않다라는 것입니다. 요한 사도는 이를 통해서 성령 하나님께서 이 땅의 모든 교회 가운데, 모든 시대 가운데 편만하고 동일하게 함께 하시는 분이라는 사실을 분명하게 나타내 보이며 확증적으로 선포하고 있는 것이라 할 수 있는 것입니다. 요한 사도가 이 땅에 살았던 그 시대의 교회뿐만 아니라 앞으로의 구속 역사의 완성 가운데, 그 모든 과정 가운데 이 땅에 세워질 그 모든 교회들마다 성령 하나님께서 함께 하시고 또한 충만하실 것이다라고 하는 의미가 이 일곱 영이라고 하는 표현 가운데, 그 의미 가운데 담겨져 있는 그 하나님의 뜻이라는 것입니다. 그리고 마지막으로 예수 그리스도에 대하여 언급하며 그 예수님에 대하여 증거하기를 충성된 증인이요 죽은 자들 가운데서 먼저 나신 자요 땅의 임금들의 머리가 되신 분이라고 묘사하고 있습니다. 충성된 증인이라는 의미는 예수님을 단순히 진리의 말씀을 선포하시는 분으로만 묘사하고 있는 것이 아닌 그 증인의 본래 의미를 염두에 두고 증거하고 있는 표현이라고 할 수 있습니다.
요한 사도는 이 증인이라는 헬라어 표현을 사용함으로써 이 증인이라고 하는 단어의 어원이라고 할 수가 있는 순교의 의미를 염두에 두고 구속 역사의 성취를 위해 죽기까지 충성하신 예수님에 대한 그 모습을 증거하고 있는 것이라 할 수 있는 것입니다. 그리고 이어지는 죽은 자들 가운데서 먼저 나신 자라는 의미는 그의 죽으심이 곧 부활의 첫 열매로 이어지게 되므로 예수님은 우리에게 부활의 소망을 주시는 분이라는 의미를 담고 있는 것이고, 마지막으로 땅의 임금들의 머리가 되신 분이다라는 표현은 말 그대로 십자가상에 달려 비참하게 죽음을 맞이하신 그 예수님께서 실제로는 만왕의 왕이시자 마지막 날에 이 세상의 심판주로 오실 이 세상의 참된 주권자라는 사실을 말씀하고 있는 것이라 할 수 있는 것입니다. 요한 사도는 이 기록된 말씀의 내용들을 통해서 우리에게 이 사실로 말미암는 위로와 은혜와 평강이 우리 가운데 충만하기를 원한다라고 말씀하고 있습니다. 그렇다면 이 말씀하신 바, 이 기록하게 하신 바가 무엇을 의미하는 것이기 때문에 이로 말미암는 은혜와 평강이 우리 가운데 가득할 수 있는 것이겠습니까? 그것은 첫째로 이 계시록의 말씀의 내용들이 오늘날을 살아가는 우리를 향한 말씀이기 때문에 그렇다라고 할 수 있는 것입니다. 그리고 둘째로는 이 세상에 존재하는 모든 주의 몸된 교회 가운데 성삼위 하나님께서 늘 함께 하신다라는 사실을, 그 성삼위 하나님의 모든 사랑과 모든 관심과 모든 능력이 이 시대를 살아가는 우리와 함께하고 있다라는 사실을 말씀하고 있는 것이기 때문이라고 할 수 있는 것입니다. 그리고 또한 더 나아가서 오늘날 교회의 모습이 질책과 책망을 받을 것이 더 많은 교회이든 아니면 칭찬받을 것이 더 많은 교회이든 그 외적인 모습에 따라 그 교회의 가치가 다르게 하나님 앞에 여겨지는 것이 아니라 모든 시대 교회는 그 성삼위 하나님의 먼저 베풀어 주시는 일방적이고도 강권적인 사랑으로 말미암아 동일한 가치를 지니고 있다라는 사실을 우리는 이 말씀의 내용들을 통해 발견할 수 있으므로 이 말씀의 내용들을 통해 위로를 받고 소망과 은혜와 평강 가운데 살아갈 수 있게 되는 것입니다.
우리가 속한 이 주의 몸으로서의 교회는 그러한 공동체입니다. 성삼위 하나님께서 늘 함께 하시는 교회이자 늘 그 성삼위 하나님의 가장 주된 관심사로 여겨지는 대상인 것이며 우리 주님으로 말미암는 은혜와 평강이 충만히 공급되어지고 체험되어지는 그러한 은혜의 처소인 것입니다. 그리고 마지막 날에 심판주로 오실 우리 예수님의 몸으로서 이 교회의 머리 되신 예수님과 함께 마지막 날의 심판의 자리에 함께 서게 될 땅의 임금들의 머리로서의 권세를 함께 누릴 귀하고 가치 있는 공동체인 것입니다. 그러니 우리의 지금 처한 현실이 조금 열악하고 낙심되는 상황이라 할지라도 이 교회 공동체의 가치를 망각하고 폄하하는 자들이 되지 않기를 바라겠습니다. 초대교회의 외적으로 보잘것없는 그러한 모습들 가운데서도 이 세상 역사 가운데 주권적으로 개입하셔서 그 교회를 들어 사용하여 주심으로 그 초대교회에 하나님 앞에 쓰임받는 모습들을 통해 오늘날 전 세계 거의 모든 지역 가운데 주의 몸된 교회가 세워지게 하셨던 것처럼 오늘날 우리 눈에 보여지는 암울한 교회의 현실 속에서도 이 교회를 우리 성삼위 하나님께서 친히 회복하게 하시고 다시금 세워 나아가실 것이다라는 사실과 그 성삼위 하나님으로 말미암는 능력으로 우리 눈에는 보잘것없어 보이는 이 땅의 수많은 바른 진리를 선포하는 작은 교회들이 결국에는 하나님의 크고 거룩한 사명들을 능히 감당케 될 것이다라고 하는 사실에 대한 깨달음과 확신이 있으시기를 바랍니다. 그리하여 이 땅에서의 삶을 살아가는 시간들 가운데 세상이 우리를 향해 온갖 비난과 조롱의 모습들을 나타내 보인다 할지라도 우리의 눈에 비춰지는 이 현실은 암울하게 여겨진다 할지라도 우리 스스로 우리 교회 공동체의 가치를 깎아내리지 아니하고 우리 성삼위 하나님으로 말미암는 자부심과 확신과 소망이 매일의 우리의 삶 가운데 더욱 풍성하여 지기를 바라겠습니다. 그리하여 모든 시대 속에서의 주의 백성들이 그러하였던 것처럼 우리 또한 이 시대 가운데 주의 몸으로서의 이 교회 가운데 속하게 되었다라는 이유만으로 누리게 되는 하나님의 말씀을 통해 우리에게 보증하신, 확증하신 놀라운 특권과 영적인 유익들을 이 교회 공동체 안에서 충만히 공급받고 하나님의 선한 구속 역사 완성에 그 모든 과정들 가운데 귀하게 쓰임받는 은혜를 매일의 삶 속에서 충만히 누리게 되는 저와 우리 바른교회 성도님들이 되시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간절히 축원합니다.